공부를 하기 싫은 거지. 맞지 않아? 공부하기 싫지? 나 공부하고 싶다. 손 들어봐. 난 평생 공부하고 싶다. 없잖아요. 그렇죠? 저는요. 공부하고 싶을까요? 솔직히 제일 제가 제일 저는 중학교 삼 학년 때부터 꿈이 국어선생님이었어요. 어, 한 번도 바뀐 적이 없어요. 중삼 때부터. 뭐 그러기가 쉽진 않지. 왜냐면 꿈이 없는 사람도 아직도 있으니까. 근데 문제는 그럼 수업할 때는 즐겁다니까? 즐거워요. 수업할 때는. 재밌어요. 수업할 때. 뭐 이렇게 항상 새로운 학생들도 이렇게 보게 되고 뭐 이렇게 예쁜 아무튼 그런 학생들도 <laughs> 만나게 되고 그리고 잘생긴 학생들도 만나게 되고 이 강사라는 게 되게 좋은 게 가르치는 직업이 좋은 게 매년마다 구성원이 달라져요. 그렇잖아요. 그래서 지겨운 게 좀 다 덜해요. 그런 부분에서는. 어, 그런데 그런데 솔직히 내가 수업은 하고 싶어. 그치? 근데 뭔 하기 싫을까? 수업 준비는 하기 싫어요. 그치? 근데 수업을 하려면 뭘 해야 돼? 수업 준비를 해야 돼요. 교재도 만들어야 되고 문제도 풀어야 되고 해야 될 거 아니야. 그죠? 근데 이거는 뭐야? 항상 그래. 아니면 인생이 그래. 내가 여러분보다 조금, 아주 조금 더 오래 사는 사람으로서 모든 인생의 거리는 하고 싶은 거 하기 위해서는 하기 싫은 걸 해야 돼. 어쩔 수가 없어. 그렇지 않은 게 뭐 있는데. 내가 하고 싶은 것만 한다고? 웃기지 마. 하기 싫은 걸 해야지만 하고 싶은 걸 할 수 있는 거야. 알았지? 그건 진리야. 그쵸? 그러니까 네가 지금 공부하지? 왜 공부하는 거야? 하고 싶은 거 하기 위해서. 맞아, 맞아. 그쵸? 위에다 적어야 되는 거 아니야? 하고 싶은 것을 하기 위해서는 하기 싫은 것을 해야 한다. 진리야, 진리. 알았죠? 그쵸? 그러니까 조금 참고, 참고 버티시고, 어, 그리고 나중에 하고 싶은 거 하시면 돼요. 솔직히 이런 거 아니야? 여행 가고 싶어. 하고 싶은 거지? 여행 가려면 뭐가 필요해? <laughs> 돈이 필요해! 그럼 뭐 해야 돼? 하기 싫은 알바를 해야지. 똑같은 거잖아. 그렇죠? 음. 우리 조교들도 여기 지금 와서 알바하고 있잖아요. 쟤네 얼마나 힘들겠어요. 그렇죠? 자, 잘 봐봐. 공부는 안 하는 거야. 솔직히 말해서. 근데 이게 계속 쌓이잖아? 그럼 공부를 못 하게 되지. 하더라도 뭐야? 공부를 할 수가 없지. 나중 되면. 그렇잖아. 근데 고이 올라가고 고삼 올라가고 그럴 텐데. 그쵸? 고삼이지 이제. 어, 올라가고 그럴 텐데. 솔직히, 솔직히 우리 그 사회가 안 좋은 건 선생님도 알아. 이런 더러운 이렇게 혈구앙성한 애들이 여기 강의실 와갖고 이 못생긴 사람의 얼굴을 보면서 수업을 듣는다는 게 너네 좀 웃어야 되는 거 아니냐 이럴 때. 자, 아무튼 그런데 어 그래야 되는 게 참 슬프기도 해. 솔직히. 세상을 바꾸고 싶지 않아? 바꾸고 싶어? 네 아들도 이렇게 고삼 때 와갖고 여기서 공부했으면 좋겠어?
저는 어차피 아들이 못 납니다. 뭐 이렇게 하지 말고. 그렇죠? 아니 그 말, 말해봐. 네 자식도 이렇게 했으면 좋겠어? 어? <laughs> 네 자식도 아빠가 한 걸 당해봐라! 뭐 이러면서. 어. 아무튼 진짜로 뭐냐면 세상은 바뀌어야 되는 건 맞아. 저는 사교육이 했지만 솔직히 비정상적인 거라는 걸 알고 있어요. 맞잖아. 서, 선진국들의 교육을 보면 좀 더 우리랑 다르죠. 그렇죠? 음. 그런데 이런 거를 바꾸기 위해서는 뭐야? 여러분이 한마디 하더라도 어느 정도, 물론 물론 민중의 힘은 아, 위대해요. 촛불 들을 수도 있어요. 알았죠? 그렇죠? 어. 그럼에도 불구하고 좀 더 영향력이 있는 위치에 간다면 좋지 않을까? 그렇잖아. 지방대 나온 사람들이 지방대 정말로 밑에 있는 지방대 나와서 그러면 서울대 폐지하라 하면 뭐라고 하겠어? 병신 지랄한다지 이러겠지. 근데 서울대 나온 애가 서울대 폐지하라 하면 아, 졸라 멋있잖아. 그렇죠. 학벌사회 폐지하라 하면 멋있잖아요. 그렇죠. 아셨죠? 근데 우리 인간은 어떻죠? 자기가 서울대 갔어. 그럼 서울대 폐지하고 학벌사회 폐지하라고 하겠어? 그거 하는 사람은 대단한 사람들이지. 그치? 왜냐면 자기가 누릴 수 있는 것을 포기하니까. 그럼 세상을 변하기 위해서 뭐 해야 돼? 희생정신이 필요한 거야. 그래서. 그렇잖아요. 형이 좀 하면 안 될까?